우리 동자가 도둑놈.
예.
남의 허락 없이 남의 집에 왜 들어가냐? 그게 도둑놈이지.
아니, 비밀번호도 같이 쓰고 뭐 하, 하니까
그 비밀번호 바꿨다는데 서에서 그 뭐야 접근 그거 접근 뭐야 그거 안 받았어요? 그 보이는 건 다 보이는데 그게?
남자 생긴 것 같죠?
뭘 남자가 생겨.
네.
본인 때문에 지긋지긋하단다.
아, 그러니까 제 말은 그래서 그러니까 부적이나 이런 거 써주셔서
그게 안 된다고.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다고.
그래서
네, 안녕하세요.
아니, 그 여자랑 헤어진 지 일 년 육 개월 됐는데 헤어졌는데 너무 보고 싶은 거야. 그래서 계속 뭐 찾아가고 연락하고 이랬더니 이게 나 경찰에 신고를 했네.
일단은 우리가 좀 사주를 넣고 좀 봅시다.
예. 예.
내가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할게요. 우리 동자가 도둑놈.
예.
남의 허락 없이 남의 집에 왜 들어가냐? 그게 도둑놈이지.
아니, 비밀번호도 같이 쓰고 뭐 하, 하니까
그 비밀번호 바꿨다는데?
아, 그 앞에서 기다리다 들어갔어요.
아니야. 먼저 들어가서 기다렸잖아. 왜 거짓말하세요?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그래서 제가 지금 보러 가야 되는데 자꾸 못 만나게 하니까 부적이나 굿 같은 거 해서 그 여자 마음 좀, 좀 어떻게 돌릴 수 있게 좀 해줘봐요.
안 돼. 안 돼, 안 돼. 왜 그러냐면요. 자, 본인 그거 그 범죄인 건 아시잖아요.
아니, 경찰서 갔는데 하지 말라고 얘기해서 그냥 알겠습니다 하고 나왔어요. 그게 범죄야.
본인이 지금 우리 동자가 비밀번호까지 바꿔가지고 했는데 그 집에 들어간 정도면 그 범죄지. 남의 집인데 헤어져 일 년 육 개월 됐다면서요. 서에서 그 뭐야 접근 그거 접근 뭐야 그거 안 받았어요? 그 보이는 건 다 보이는데 그게?
아니, 그러니까 아, 뭐 부적이나 이런 거 뭐
아니, 무조건 부적 써주고 무조건 굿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본인이 지금 범죄 짓을 했다고.
이후로는 안 찾아갔어요.
뭘 안 찾아가 이 인간아. 그리고 자, 그 여자분이 있잖아.
네.
어? 마음 떴어 본인한테 이미.
남자 생긴 것 같죠? 네.
뭘 남자가 생겨. 본인 때문에 지긋지긋하단다. 내가 봤을 적에는 본인이 지금 이 여자한테 굉장한 집착 아닌 집착을 갖고 있거든.
아니라니까. 내가 봤을
아, 자꾸 아니래. 신에서 맞다는데. 지금 동자도 어, 누나가 싫어. 누나가 무서워해. 계속 이러고 있어 지금. 사시나무같이 떨려. 분명히 폭력도 있었을 거예요.
아, 그냥 몇 번 밀쳤어요. 열받게 해갖고. 아니, 뭐 새벽 두세 시에 들어오는데.
본인한테 얘기 안 하고 들어왔어요? 본인 둘이 결혼했습니까? 안 했잖아. 법적으로 뭐, 뭐가 있어? 없잖아. 무작정 나한테 와갖고 부적 써달라고, 무작정 나한테 와갖고 굿해달라고? 내가 왜? 무작정 떼써갖고 될 일도 아니고, 여자가 지금 우리가 인연의 끝이라는 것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제 말은 그래서 그러니까 부적이나 이런 거 써주셔서.
그게 안 된다고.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다고. 일단 말할게. 본인은 지금 내가 봤을 땐 또 철장 갈 일이 있어. 조심해야 돼. 진짜 본인 나중에 땅치고 후회할 일이 있을 거라고. 본인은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거는 어? 집착이라고 내가 아까 몇 번 얘기했어요. 하나, 본인이 지금 그 여자친구는 무섭다고. 여자분이요, 남자를 없어요. 남자가. 남자 만나고 싶지도 않대. 지금 동자가 너무 무서워서 밤이 무섭단다. 밤이. 차라리 나는 본인이 나한테 아, 그럼 선생님 나 그럼 내가 얘 잊을 수 있는 부적을 좀 써게 해주세요. 내가 그렇게는 해주겠어.
아,
그냥 나는 못 보겠어. 더 이상 본인이 뭐 본인 마음 안 바꾸면은 나도 더 이상 내가 했던 얘기를 지금 계속하고 있는 건 나 싫거든요.
아, 그러면 뭐, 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냥 이 여자 잘 살게끔 하고 본인도 잘 살면 돼. 자, 내가 뭐 하나 물어볼게요. 자, 본인 열 살, 열두 살. 자, 요때 엄마 집 안 나갔습니까?
아, 그때 나갔어요.
그리고 나서 아버지가 어떻게 되셨죠?
몸이 많이 안 좋아지셨.
그리고 아버지가 맨날 술을 먹고 엄마 찾으러 돌아다녔죠. 내가 지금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 본인이 아버지랑 지금 똑같아. 아버지도 을차증에 집착이 엄청나게 심했던 분이시거든. 그리고 아버지는 본인보다 더 심한 게 아버지는 엄마한테 되게 많이 때렸어. 본인이 지금 아버지랑 다를 게 뭐가 있어요? 본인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마음속으로 나는 우리 아버지까지 안 될 거야 라고 마음을 먹고 살았는데 결국은 뭐야? 아버지랑 다를 게 뭐가 있어요?
아니, 그럼 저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삶은요, 각자의 삶이라는 게 있어요. 인연도 살아다 보면은 인연 짝이라는 게 있습니다. 본인은 아직까지 이 분하고 인연 짝이 아니에요. 그리고 본인이 지금 올해 지나고 올해 내년 되면요, 여자가 또 들어옵니다. 그게 본인한테 진정 내 사람이라는 사람이 들어와요. 그 여자는 정말 본인하고 합이 굉장히 잘 맞을 거예요. 지금 있는 여자는 본인 아버지하고 똑같아.
아, 근데 이 여자 놓치기 싫은데.
이 여자는 내가 본인하고 인연이었으면 내가 알았어, 인연, 인연 하게 만들어줄게 이렇게 하겠는데 난 또 그렇게 말을 못하겠고, 여자가 정말 어떻게 보면은 무서워서 강아지 마냥 다다다다다다 떨어. 항상 내가 머리 내가 생각했던 게 있었다고. 난 아버지같이 되지 말자라는 게 있었다고.
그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그럼 그렇게 안 살면 되잖아요. 유년 시절에 내가 조금 힘이 들고 부모님의 이런 아픔을 보니까 나도 모르게 그게 습관이 돼버린 거거든.
아니, 뭐 좀 잊으려면 뭐 어떻게 해야 돼요? 뭐 부적이라도 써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아니야. 굳이 본인의 취미를 좀 가져요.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부족. 그리고 병원 있죠. 본인은 화가 나면은 팍 지르는 게 있거든요. 좀 내가 화를 다스리는 법을 좀 배웠으면 좋겠어요.
아니, 제가 여자를 만나면 오래 못 만나요. 저는, 아니, 되게 잘해주고 오래 만나고 싶은데 여자들이 금방 떠나는데 왜, 왜 그런 거예요, 여자들이?
본인은 사주의 여자가 약해요. 많이 많이 약해요. 근데 약한 사람이 어? 내가 그 여자가 좋다고 아무리 쫓아가도 그거 헛방이거든. 오래 못 가. 약하기 때문에. 근데 그것도 나랑 맞는 사람이 있어. 진짜로. 안 맞는 사람이 있고 여태까지 나랑 못 맞던 못 만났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본인하고 그렇게 오래 못 갔던 거예요. 내가 내년에 초에 나온다 그랬잖아요. 그분하고 잘 만나봐요. 그분하고는 정말 쿵짝 잘 맞을 거예요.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